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교회에서 내려온 이야기 중에 한 여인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의 언덕을 향해서 오르실 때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시고 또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나시면서 가실 때 그 얼굴에 땀방울이 되어 떨어지고 있었을 때 조롱과 모욕에 찬 얼굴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군중들 가운데서 뛰쳐나와 자기 손수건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마에 핏방울을 씻어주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하혈하다가 예수님의 겉 옷자락을 만져서 치유를 받았던 그 여인, 성녀 베로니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예수님의 이마에 땀방울과 핏방울을 씻어주었던 그 손수건에는 예수님의 거룩한 얼굴의 흔적이 새겨졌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녀 베로니카처럼 아름답고 멋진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무덤덤한 마음이 아니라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나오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두 손으로 만지시고 받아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주님의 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왔던 모든 사람은 하느님의 은총을 입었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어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셨습니다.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 다시 말하자면 아무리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기 영과 육을 살찌우는 하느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달리다가 멈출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달리기를 시작조차 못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을 꼭 붙잡고 주님의 말씀에 매달리라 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 안에 하느님의 은총, 하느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 중에 매달리게 되면 눈에 역경, 불행, 불의가 보일지라도 그 안에서 하느님의 영광, 하느님의 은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기도는 내 마음 안에 하느님의 햇살과 하느님의 생명이 살아있음을 느끼며 하느님을 내가 있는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이런 글이 있습니다. 첫째, 지금 나이가 삼십입니다. 그러면 칠십 퍼센트는 자기 것이고 하느님의 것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만 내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둘째, 지금 나이가 육십입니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는 자기 것이고 육십 퍼센트는 하느님의 것입니다. 사십 퍼센트만 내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셋째, 지금 나이가 팔십입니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는 자기 것이고 팔십 퍼센트는 하느님의 것입니다. 이십 퍼센트만 자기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욕심을 내는 것은 흉이 아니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자기 욕심을 부리면 흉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고우님들의 것은 얼마이고 하느님의 것은 얼마일까요? 분명한 것은 고우님들이 하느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충실히 살아야 할 분명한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느님께서 살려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이들 안에 하느님의 햇살과 하느님의 생명의 기운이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고우님들에게 무엇을 하든지 하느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는 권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말씀과 성체 그리고 강복으로 초대하셨으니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고우님들 마음 안에 하느님의 햇살이, 하느님의 생명의 기운이 가득한 성령 충만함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